자, 필수예제 이십오 번이야. 필수예제 이십오 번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뭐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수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야. 세수가 등비수열을, 등비수열을 이룰 때, 이룰 때 이런 얘기를 하지. 자, 우리는 얘랑 비교해야 되는 게 얼마? 세수가 얼마? 등차수열을, 등차수열을 이룰 때, 이룰 때랑 둘을 뭐 비교해야 돼, 비교. 맞지? 그럼 등차랑 등비를 한번 비교해 보자고. 자, 세수가 등차야. 등차일 때는 어떻게 둔다고? 합하고 곱이 조금 간단하게 되는 게 A, A 마이너스 D, A 플러스 D로 둬버리면 얘네의 합과 얘네의 곱이 간단하게 된다고 했었지? 합이 얼마? 삼 에이로 간단히 되고 곱은 이렇게 곱해버리면 제곱 빼기 제곱이 되어버리니까 얼마? A에 A제곱 마이너스 D의 제곱으로 간단하게 되지. 네 수가 등차를 이룰 때는 어떻게 한다고? A 마이너스 D, A 플러스 D, A 마이너스 삼 디, A 플러스 삼 디로 이렇게 적어버리면 합이 얼마? 사 에이가 되고 곱이 얼마? A제곱 마이너스 디에이 제곱, A제곱 마이너스 삼 디의 제곱으로 제곱 빼기 제곱으로 간단히 표현이 가능하지. 그러다 보니까 다섯 수, 다섯 수가 등차일 때는 이제 뭐 짝이 맞기 때문에 가운데 걸 기준으로 A, A 마이너스 D, A 플러스 D, A 마이너스 이 디, A 플러스 이 디로 이렇게 둬버리면 다섯 수가 짝이 맞아버리지. 합은 오 에이가 되고 곱은 얼마? A에 A제곱 마이너스 D의 제곱, 그 다음 A제곱 마이너스 이 디의 제곱, 맞지? 이 디의 제곱이니까 사 디 제곱이 되겠지. 이렇게. 자, 그래서 등차일 때는 이 내용을 한번 정리를 했었어. 그럼 등비일 때는 등비일 때는 뭐 세수가, 세수가 등비야. 그러면 앞에처럼 가운데 수를 A로 두면 A 곱하기 R분의 일, A 곱하기 R로 이렇게 둘 수 있지만, 이렇게 둬버리면 우리가 합에서 A를 묶어버려. A를 묶어버리면 R분의 일 플러스 일 플러스 R이라고 하는 이 분수식을 다뤄야 돼. 결과적으로 이 식을 다시 다루려면 양쪽에 R을 곱해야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별로 이렇게 가운데 수를 기준으로 두는 게 별 장점이 없는 거야. 그치? 별 장점이 없어. 그래서 이 등비수열에서는 그냥 원래대로 하듯이 그냥 둬버리면 돼. 즉 A, 에이알, 에이알의 제곱으로 둬버려가지고 여기는 합이라고 하는 걸 뭘로 해버리면 돼? A, 다 합이라니까 뭐 A를 묶어버리면 일 플러스 R 플러스 R의 제곱으로 이렇게 다루는 게 이 차 식을 다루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지. 맞지? 곱 역시도 뭐 다 곱해버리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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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세 개, R 세 개니까 에이알의 전체 세제곱 쓸 수 있거든. 그래서 이 경우 훨씬 더 편하지. 물론 위에를 적어버리면 곱인 경우에 좀 더 간편해. 곱인 경우는 A 세제곱이 되지. 이 경우는 얼마? A 세제곱이 되니까 혹시나 곱만 물어본다면 얘로 두는 게 편하지만 일반적으로 합이랑 세트로 같이 물어보면 얘네를 다루는 게 조금 더 불편하거든. 그래서 그냥 우리가 원래 하듯이 똑같이 다루면 된다라는 아이디어로 접근하는 게 좀 더 편해.
됐어? 자, 그럼 옆에 있는 이십오 번 한번 해볼게. 필수, 필수 예제 이십오 번이야. 자, 삼 차 방정식 뭐가 주어져 있냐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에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에 이십사의 x 더하기 k는 제로가 이거의 세근이 등비를 이룬대. 등비. 이때 상수 k 값을 물어봐. 자, 등비를 이루니까 등비를 이루니까 뭐 주어진 정보에서 얘와 얘를 알지. 그러면 합을 처리해야 되잖아. 합을 처리해야 돼. 합을 처리하니까 A, 에이알, 에이알의 제곱으로 써서 뭐 r에 관한 이 차식을 만들 수 있는 세트를 만들어 두면은 괜찮겠지. 그래서 이 상태로 다룬다고. 자, 이때 뭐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얼마? 육이지. 두 개의 곱 a 곱하기 에이알, a 곱하기 에이알의 제곱, 에이알 곱하기 에이알의 제곱을 합쳐버리면 얘네는 얼마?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이십사가 될 거고, 그 다음 세 개 다 곱한 거 a 세제곱에 r의 세제곱, 즉 에이알의 세제곱이지. 얘는 얼마? 에이알의 전체 세제곱은 마이너스 a분의 d가 되니까 마이너스 k 거라고. 그럼 이걸 각각 처리하면 되겠지. 됐어? 자, 각각 처리할 건데 우린 뭐 요거 조금 더 쪼개가지고, 자, 위에서는 공통인 a를 묶어버리자고. A에 일 더하기 r 더하기 r의 제곱은 얼마? 육이 되는 거지. 밑에선 정리해버리면 a 제곱의 r 더하기 a 제곱의 r의 제곱 더하기 a 제곱의 r의 세제곱이 돼. 그럼 공통인 얼마? a 제곱의 r, a 제곱의 r을 묶어버리면 일 더하기 r 더하기 r의 제곱이 되지. 우리가 위에 적었던 그대로 적혀있지. 맞지? 이거는 마이너스 이십사. 이걸 위에 다시 한번 적어보자. A 제곱의 r에 일 플러스 r 플러스 r의 제곱이 얼마? 마이너스 이십사라고. 등비수열일 때는 이 약분되는 게 꽤 많거든. 그래서 세트를 가로로 가로로 잘 적어두고 이 잘 적어둔 상태에서 뭐 b를 표현해버리면 약분이 잘 돼. 즉 얘와 얘가 약분이 되고 얘와 얼마? 얘가 약분이 되지. 따라서 남는 게 얼마가 남았어? 왼쪽 식을 정리해버리면 에이알이 남거든. 에이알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얼마? 약분을 해버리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겠지. 그럼 에이알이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사겠지. 그럼 이를 통해서 에이알을 우리가 어디, 어디다 적용해 볼 수 있어? 여기다가. 맞지? 여기다가 적용해 볼 수 있지. 일단 식을 일 번하고 여기 이 번하고 여기 삼 번을 적자. 삼 번 식에서 이제 적용을 해보면, 맞지? 이렇게 적고 에이알이 얼마? 마이너스 사라고. 그래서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케이지. 마이너스 사를 세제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육십사잖아. 따라서 케이는 육십사라고. 맞지? 이렇게 푼다라는 거지. 그래서 세수가 등비수열일 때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는 A, 에이알, 에이알의 제곱을 통해서 합 같은 걸 처리하되, 혹시나 곱이 간단하게 되는 상태에서 뭐 어떠한 정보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경우로 둬도 되지만, 이 경우는 방금도 얘기했지만 뭐 이런 분수식을 다뤄야 되기 때문에 약간 불편한 경향이 있어. 그래서 그걸 알아두고 방금 위에서 했던 등차하고 등비일 때의 각각의 세팅 방법의 차이를 한번 알아두라는 거지. 그래서 비교해서 한번 적어뒀던 거야. 됐지? 됐지? 끝.